안녕하세요. 다시 청춘으로 앵콜 청춘입니다. 손주가 안기려고 뛰어올 때 문득 이런 생각이 들어요. 혹시 내 몸에서 냄새가 나면 어쩌지? 누가 말하진 않아도 괜히 마음 한쪽이 살짝 신경 쓰이죠. 그런데 걱정하지 마세요. 이건 누구에게나 생기는 아주 자연스러운 변화예요. 그리고 생활 습관을 조금만 바꾸면 충분히 향기롭게 바뀔 수 있어요. 지금부터 방법 차근차근 알려드릴게요. 그럼 시작하기에 앞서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. 1. 냄새는 어디서 날까요? 냄새는 온몸에서 나는 게 아니에요. 딱 몇 군데만 잘 관리하면 돼요. 목 뒤, 겨드랑이, 가슴 밑, 사타구니, 그리고 발. 이 부위들은 땀과 노폐물이 잘 쌓이고 공기가 잘 안 통해요. 여기만 잘 관리해도 냄새 걱정 안 하셔도 되세요. 2. 샤워 못해도 괜찮아요. 샤워하기 힘든 날도 있죠. 무릎 아프고 팔 안 올라가고 기운 없고. 그럴 땐 따뜻한 물에 수건을 적셔서 냄새 나는 부위만 닦아주세요. 등, 겨드랑이, 발. 딱 5분이면 돼요. 물티슈도 괜찮습니다. 자기 전 한 번이면 충분해요. 3. 속옷과 잠옷 매일 갈아입기. 샤워 못해도 괜찮아요. 대신 옷만 갈아입어도 냄새는 확실히 줄어듭니다. 땀과 노폐물은 옷에 스며들어요. 속옷은 하루 한 번. 실내에서 입는 옷도 좀 더 자주 갈아입으면 몸 냄새는 훨씬 덜해집니다. 4. 물 자주 마시기. 물은 몸속 청소기입니다. 물을 마셔야 노폐물이 빠져나가요. 하루에 물 4-5잔. 아침, 식후, 자기 전. 천천히 나눠서 드셔보세요. 5. 햇빛 10분, 바람 10분. 햇빛을 쬐고 창문을 열어 바람을 들이세요. 몸도 집안도 함께 상쾌해집니다. 냄새는 줄고 기분은 더 가벼워집니다. 6. 몸을 조금씩만 움직여주세요. 가만히 있으면 몸에 노폐물이 쌓입니다. 팔 돌리기, 다리 들기, 앉아서 스트레칭, 그리고 산책. 햇빛도 쬐고 땀도 돌고 몸 전체가 맑아집니다. 많이 안 해도 돼요. 매일 조금만 해보세요. 7. 냄새를 줄이는 음식도 있습니다. 집에 있는 걸로 충분합니다. 생강. 몸을 따뜻하게 합니다. 생강차로 드셔보세요. 녹차. 노폐물을 줄이고 입냄새도 덜합니다. 식사 후 한 잔. 요구르트. 장을 깨끗하게 하면 몸 냄새도 줄어듭니다. 사과, 키위, 자두. 몸속을 맑게 해주는 과일입니다. 브로콜리, 미나리, 배추. 섬유질 많은 채소는 냄새 줄이는 데 효과적이에요.
현미, 귀리, 보리, 잡곡은 소화를 돕고 속을 편하게 해줍니다. 계란, 생선, 두부. 냄새 부담 없고 단백질도 챙길 수 있어요. 삶거나 구워서 드세요. 결론. 냄새 걱정 누구나 합니다. 하지만 괜찮아요. 샤워 못해도 괜찮고 움직이기 힘들어도 괜찮습니다. 하루에 한 가지 작은 습관만 바꿔보세요. 몸이 바뀝니다. 표정도 달라집니다. 그리고 손주가 안기러 올 때 이젠 더 당당하게 웃을 수 있을 거예요. 나이 들수록 더 향기롭게 앵콜 청춘이 함께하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감사합니다.